히오스 카드 뒷면을
어디 보다상자 까볼까요?
나 왜 안 까지냐?
까볼까요? 와, 나 바로 영웅 떴다. 제라트 아나운서.
이거 어떻게 까?
제라트 아나운서?
아저씨들 이거 어떻게 까는 거예요?
그거 다른 스킨, 다른 전리품 누른 거 아니에요?
전리품 다 깠는데 아까?
상자 있는 전리품 눌러요.
뭐 따로 받아야 되나?
오른쪽 봐봐요. 오른쪽에 따로 있는 거 있어요.
아무것도 없는데? 카테고리에 전리품 상자 하나밖에 없는데.
있는데.
특급.
다시 열기 써버릴 거야. 중복이 두 개나 떴어. 이제 안 써. 돈이 없구나. 으아, 망했어. 도박. 도박 망했어.
나는 왜 없냐고. 뭐 잘못해?
너 퀘스트 깨지긴 했나?
특급.
퀘스트 깼는지 어떻게 봐?
느낌표 눌러봐.
오, 전설, 전설, 전설. 아서스 떴네. 씨, 망했다. 관우 그거 있네? 관우 스킨이네?
그거 아나?
뭐?
나 시공의 도전자 하나도 안 돼 있는데.
어?
왜?
왜요?
왜?
아닌데 파워스 프레이 까는데? 너 전리품 깐 거 어디 가서 깐 거야?
프레이를 받았다고?
오버워치에서 깐 거야?
아니.
둘 다 있어요. 오버워치도 10개 주고 여기도 10개 줘요.
프레이를 받았다고?
나 껐다 켜봐야겠다. 씨발 이거 왜 지랄이냐.
좆됐다.
뭐야 이거?
지난주에 안 했나?
했거든. 매주 하고 있거든.
와, 한 판 한 거 아니에요? 아닌데 우리 같이 5판 했는데.
아닌데 0분의 5인데? 0분의 5인데?
어? 어?
어잉?
응?
어잉.
너희들이랑 난 친구가 아닌가 봐.
오버워치도 까야지. 바로 바로 까야 제맛 아닙니까?
이거 어차피 안 할 건데 돈 다 쓰자.
헐. 어땠을 거임? 상자? 까는데?
특급 탈 것.
나 특급, 나 영 전설 땄는데.
나 0분의 5인데?
전설 하나도 안 뜨는데.
뭐지? 나 0분의 5야.
오, 나 바로 전설 떴어.
뭐?
오리사 전설 떴다. 와, 와, 하이라이트 떴어. 인스타 하이라이트랑.
아, 족같네.
너 왜 하나도 안 됨? 그럼.
몰라, 씨발.
망한 거. 에이씨, 뭘 준 거? 오, 전설 2개.
와,
오, 나 오카미 떴다. 한조 오카미 떴어요.
시공을 얼마나 좋아하면.
와, 미친. 나 오버워치 엄청 해자야 지금.
저번 주에 했나?
오, 얘 예쁘다. 아인 선글라스.
근데 저번 주 수요일 무슨 뭐였냐? 투표 날이었냐? 뭐냐?
스프레이 준 날이야, 스프레이.
디바 스프레이.
아이, 다 좋네. 영웅. 오!
나 저번 주에 안 한 거 같은데.
그래.
그러면 저번 주 거 보상 받은 거야, 그러면.
그렇네.
그럼 5번 더 해야 돼요.
수고.
또 해야 된다고 이거를? 이번 주 안에?
예.
흰흰 파이. 아, 야, 나 전설 하나도 안 났어.
1,000원 모았다.
10개를 까서.
이게 행운이다.
아, 지랄, 씨. 존나 개쓰레기. 10개, 아, 다 날아감.